판입니다. 고로케 사서 먹자마자 술판. <clears throat> 열한 시 오 분이어서 식당들이
어, 목욕을 먼저 하겠습니다.
목욕한 후에
음.
돈까츠를 먹고 스시로 입가심을 합니다.
그래도 나는 이 고기보다 감자가 훨씬 맛있다. 그지?
아, 감자 이게 더 맛있긴 하다.
그지? 괜히 비싼 거 먹어서 왜?
그러게.
오빠 바꿔 먹자.
먹어보는 거지 뭘. 씨.
응.
응? 먹어보는 거죠, 그죠? 아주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.
아직 안 먹었어, 되게?
먹고 있다. 응. 이건 고기 삼백삼십 원인데 먹지 마요. 요거 먹어요, 이거.
어.
요거 천오백 원짜리 감자.
천오백 원짜리가 더 맛있어요.
그리고 오실 때 맥주 꼭 사오시고요. 한 캔 정도 먹으면서 먹어야 돼요.
여기에 자리 있으니까.
요 집 아직 오픈 전에도 항상, 항상 무료 대여하고 있습니다. 일단 먹고 다시 찍읍시다. 안녕.